안녕하세요, 엑소Love입니다. 오늘은 제가 계란 후라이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형태는 이렇게 생겼고요. 좀 이렇게 요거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이거는 지금 아직 안 구운 거예요. 그리고 요번에 달려라 치킨님이 올리셨죠? 폴리머 클레이에 먼지 안 묻는 방법? 그것부터 한번 해보고 갈게요. 일단 손 씻는 법은 건너뛰고요. 책상 닦는 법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안 쓰는 폴리머 클레이예요. 다른 색에 섞여서 못 쓰게 됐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잡아서 책상을 닦아주세요. 버터를 두르는 느낌으로. 버터를 프라이팬에 두르는 방식으로. 죄송합니다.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주의해주세요. 이렇게 계속 문질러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어느 순간 먼지가 묻어나와요. 이걸 계속 사용하시면 되세요. 자, 이번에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일단 먼저 리퀴드, 안 보이시죠? 이렇게 리퀴드. 다음 유광 바니쉬는 구우실 분만, 지금 당장 구우실 분만 필요하고요. 다음 붓, 갈색 파스텔과 분홍색 파스텔, 다음 칼 1, 칼 2. 이거는 디자인 커터 있으신 분은 칼 2를 사용 안 하셔도 되시고요. 세공봉. 그 다음 폴리머 클레이 소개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소프트 하얀색이고요. 다음 이것은 빨강색. 그 다음에 이거는 노란색이에요. 요 둘을 빨강색은 아주 조금 섞어주시고요. 노란색이 10분의 1 정도, 10분의 1도 안 되게 섞어주세요. 그래가지고 요 색을 만드시고요. 요 색에다가 노란색 조금 더 할 거예요.
아니면 주황색에다 노란색 섞으셔도 되시고요. 일단 완전히 익은 후라이 먼저 후라이만 만들 거예요. 후라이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서 눌러주세요. 그리고 겉에는 좀 이렇게, 겉에는 얇게, 위에는 둥글게. 죄송합니다. 소리 주의해 주시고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계속 계속 이거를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편집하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봤어요. 근데 제가 지금 편집을 한 것도 있고 안 한 것도 있는데, 편집을 안 하는 게 빨리 올리고 쉬운데 편집을 하면은 좀 힘들어요, 제가. 그래서 편집을 중간중간 시간 날 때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완성되셨으면 이제 아까 전에 준비해뒀던 도트봉. 도트봉은 저 미니를 사랑하는 사람들에서 지금 M 사이즈 쓰고 있어요. M 사이즈에서 더 굵은 쪽. 소리는 지금 제가 없앨 수가 없어요. 밖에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양해 바랍니다. 자, 이렇게 떼어가면서 해주세요. 자, 이렇게 일단 노른자가 들어갈 부분을 한 곳을 정해주세요. 저는 좀 한쪽으로 쏠려 있게요. 이렇게 크게는 아니지만 적당히 해주세요. 너무 크게도 너무 작게도 아니게. 그다음 아까 전에 만들어둔 노란색, 주황색이라고 해야 될까? 주황색을 조금만 떼서 이만큼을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제가 얘 시작을 옆에 놓을게요. 제가 계란 후라이는 이게 첫 작품이어서 이렇게 동글동글 동그랗게. 자, 그리고 이거를 좀 눌러주세요. 약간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노른자를 올려주세요. 소리 주의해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점점점 나오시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구멍이 뚫려있죠? 요거를 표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안 떼어져. 자, 요거를 일단 먼저 밖에 테두리를 이렇게 점점점 뜯는 건 아니고요. 구멍을 내는 겁니다. 그 다음 자연스러움을 위해 이거를 이렇게 좀 손가락으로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마무리로 한 번 더. 자연스럽게. 그 다음 이렇게 겉에 테두리 하셨죠? 테두리 하셨으면 어머, 이제 가운데에다 해볼 건데요. 이거는 끝을 중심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끝을 중심으로. 너무 많이는 아니고요. 아, 그리고 끝에 찍어주셨으면 가운데는 안 찍는 게 예뻐요. 확대화면 한번 해볼게요. 없어졌네요. 당길게요. 자, 이렇게. 어머, 어디 갔니? 자, 이렇게 예시작과 함께. 예시작은 못 보여드릴 것 같네요. 잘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 구멍 뚫린 게 보이시죠? 자, 이제 이번에는 파스텔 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갈색, 연한 색부터 끝에를 조금만 태워줄 거예요. 이렇게 태워주시고, 너무 많이 태워주시면 안 되세요. 그 다음에 고동 색깔, 진한 색, 겉에만, 이거 진짜 겉에만 해야 돼요.
자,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리퀴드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나왔네요. 자, 좀 연하다 싶으면 더 넣으셔도 되세요. 저 한 번만 더 넣을게요. 이렇게 끝에는 듬성듬, 가운데는 듬성듬성 해주시고요. 끝에는 거의 다 해주세요. 그 다음에 고동색은 끝에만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세공봉으로 여기 이렇게 이런데 자연스럽게 들쳐주시기도 하고, 이거를 이렇게 뭉쳐주시기도 하고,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리퀴드 발라볼게요. 자, 리퀴드는 그 노른자? 노른자 끝에만 살짝. 자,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발라주세요. 이게 끝입니다. 이제 오븐에서 굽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여기 남은 게 있죠? 이거는 닦지 않으시고 이런 데 조금씩 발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되었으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네요. 아까 거랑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게 전에 만든 거고요. 그 다음에 요게 지금 만든 거예요. 댓글에 달아주세요. 1번, 2번. 뭐가 더 예쁜지 확대 줄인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었어요. 1번, 2번 꼭 눌러주세요. 아, 그리고 이거 만숙이에요. 여기 구멍 난 거는 제가 작업하다가 찔렸나봐요. 1번, 1번, 2번 기억하시고 해주세요. 아, 그리고 구독은 필수고요. 구독자 30명 되면은 제가 이벤 크게 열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